안녕하세요. 노후의 반전을 꿈꾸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돈보다 더 중요한 노후 재테크, 바로 건강 재테크 이야기를 나눠 보겠습니다. 영상을 다 보시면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건강 습관 한 가지를 꼭 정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순을 넘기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예전에는 밤늦게까지 일해도 멀쩡했는데 이제는 조금만 무리해도 다음날 온몸이 축 처진다. 감기 한 번 걸리면 한동안 기운이 안 돌아온다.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무릎과 허리가 금방 뻐근해진다. 병원에 가면 혈압약, 혈당약, 콜레스테롤 약이 하나둘씩 늘어난다. 그래서 아, 나도 진짜 나이 들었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고 하시죠. 하지만 지금의 내 몸은 어느 날 갑자기 나빠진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쌓여온 생활 습관의 결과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오늘부터 조금씩 좋은 습관을 쌓아가면 앞으로 오 년, 십 년 뒤에 나도 지금과는 다른 모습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그래서 건강을 통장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건강 통장에 들어가는 적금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나중에 큰 병원비를 쓰지 않고도 편안한 노후를 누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제 세 가지 건강 재테크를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근육과 단백질 통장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들면 힘이 떨어지고 쉽게 넘어지게 됩니다. 넘어져서 뼈가 부러지면 그때부터는 마음대로 걷고 움직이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은 노후의 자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육을 지키는 첫걸음은 밥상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밥과 김치, 국만 간단히 드셨다면 오늘부터는 계란 하나, 두부 한두 조각, 생선이나 고기 반찬을 내 손바닥 크기만큼은 꼭 챙겨보세요. 많이 먹는 것보다 매 끼니 단백질이 조금씩이라도 올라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소화가 약하신 분들은 아침, 점심, 저녁에 나누어 드시면 됩니다. 운동은 거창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의자에 앉아 계시다면 저와 함께 한번 해보시죠. 의자에 앉았다가 숨을 내쉬며 천천히 일어나고 다시 숨을 들이마시며 천천히 앉습니다. 이 동작을 열 번만 반복해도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충분히 자극을 받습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반쯤만 앉았다가 일어나는 식으로 범위를 줄여서 해보세요. 집 안을 오가실 때 부엌에서 거실로 걸어가면서 까치발로 몇 걸음만 걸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동작이 모여 근육 통장에 저축이 됩니다. 두 번째 건강 재테크는 혈압과 혈당 통장입니다. 혈압과 혈당이 안정되면 머리가 맑고 몸이 가볍지만 숫자가 들쭉날쭉하면 피곤하고 두통이 오고 단 것이 자꾸 당기게 됩니다. 이 상태가 오래가면 혈관이 상하고 심장과 뇌에도 부담이 커집니다. 그래서 먼저 내 몸의 숫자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에 혈압계가 있다면 아침에 일어나 화장실을 다녀온 뒤 의자에 앉아 오 분 정도 쉰 다음 혈압을 한번 재보세요. 그리고 날짜와 함께 작은 수첩에 적어두세요. 일주일만 기록해도 아침에 높은지 주말에 올라가는지 내 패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혈당이 걱정되신다면 정기검진 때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를 꼭 확인하고 수치를 적어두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습니다. 식습관도 조금씩만 바꿔보겠습니다. 국물은 반 공기 이내로 줄이고 라면과 짠찌개, 젓갈 같은 음식은 일주일에 한 번 이하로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해보세요. 매일 먹던 빵과 과자는 이틀에 한 번으로 줄이고 한 번에 먹는 양도 조금 줄여보시는 겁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지키려 하기보다는 이번 주보다 다음 주를 조금 더 나아지게 만든다는 마음으로 서서히 줄여 나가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해도 혈압과 혈당이 서서히 안정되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세 번째 건강 재테크는 마음과 관계 통장입니다. 몸이 조금 아파도 곁에 같이 웃어줄 사람이 있으면 훨씬 잘 견딜 수 있지만 몸은 멀쩡해도 마음이 외롭고 우울하면 하루하루가 더 힘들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의 건강을 숨겨둔 비상금 통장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마음을 위한 첫 번째 습관은 하루에 한 번은 누군가와 웃으며 대화하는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 사신다면 식사 시간에 뉴스 이야기뿐 아니라 오늘 있었던 재미있었던 일이나 고마웠던 일을 한 가지씩 나눠 보세요. 혼자 지내신다면 이웃과 경로당이나 복지관에서 만나는 친구와 동네 마트나 카페 직원과 짧게라도 인사를 나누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요즘 건강은 괜찮으세요? 이런 짧은 한마디가 마음을 꽤 많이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는 나만의 작은 취미를 갖는 일입니다. 멋진 취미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스마트폰으로 꽃이나 하늘 사진을 찍어보는 것, 짧은 일기를 쓰는 것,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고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는 것, 이런 것들도 충분히 좋은 취미입니다. 잘해야 한다는 부담은 내려놓고 내게 잠깐 미소가 지어지면 그걸로 성공이라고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세 가지 건강 재테크를 살펴봤습니다. 근육과 단백질을 챙겨서 몸의 기초 체력을 지키는 것, 혈압과 혈당이라는 숫자를 관리해서 내 몸의 리듬을 안정시키는 것, 마음과 관계를 돌보며 외롭지 않은 노후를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세 가지를 다 한꺼번에 바꾸려고 하면 금방 지치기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중에서 딱 한 가지만 골라보셨으면 합니다. 근육과 단백질, 혈압과 혈당, 마음과 관계, 이 세 가지 중에서 지금 나에게 가장 필요한 한 가지를 고르고 영상이 끝난 뒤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행동 하나를 종이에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 저녁에는 계란 프라이를 하나 더 올리겠다. 오늘은 엘리베이터 대신 한 층만 계단으로 올라가 보겠다. 오늘은 오랜만에 친구에게 먼저 전화를 해보겠다. 이런 약속이면 충분합니다. 이런 작은 실천이 매일 한 가지씩 쌓이다 보면 어느 날 문득 예전보다 덜 피곤하네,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차네 하는 순간이 올 거예요. 바로 그때가 여러분의 건강 통장에 이자가 붙기 시작한 순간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에 작은 씨앗 하나를 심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건강 재테크를 이어가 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이 선택한 오늘의 작은 실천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병원보다 좋아하는 사람들과 웃는 시간으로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